왜? 엄마 안 갈까봐? 딸, 엄마 딸. 엄마 안 보는겨? 엄마 봐봐, 엄마. 엄마 딸. 엄마 간다. 빠빠. <laughs> 쳐다보는 데서. 딸, 엄마 같이 가야지. 와, 여기 무 배추 많이 다 뽑았네 거의. 그지?
응.
김장하려고. 가. 천천히 가. 엄마 같이 가야지. 자꾸 먼저 가지 말고. 어? 아따, 우리 딸. 뭘 이렇게 급하시대.
응.
왜? 너 혼자 갈 거야?
응.
왜?
응.
가. 하나, 둘. 하나, 둘 해야지. 엄마 딸 하나, 둘. 어우, 잘한다, 우리 딸. 셋, 넷. 하나, 둘. 엄마 딸. 사랑해. 야, 빠빠. <laughs> 왜? 숨차? 어? 딸, 숨차? 응? 엄마 딸. 왜 이렇게 엄마한테 장난치는 게? 우리 오른쪽에서 한번 가볼까? 어? 저기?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이쪽으로 와. 알았다. 엄마 딸. 사랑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엄마 딸. 응? 네. 가자. 우리 이쪽으로 들어갈까? 응? 응? 그래. <laughs> 가까운 데 가서 줍지? 먼저 안 가고? 어? 아, 힘들어. 화이팅! 엄마 딸, 화이팅! 사랑해요. 가서 놀아. 어디 있을까? 안 보이네. 어? 엄마 딸 어디 갔어? 진짜 안 보인다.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네. 다리 움직여야지. 쭉. 어우, 잘한다, 우리 딸. 어떻게 타고 내려오려고? 겁먹지 말고. 나와야지. 어떡어? 그거 타고 내려올 거야? 타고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쭉 타고 내려와. 괜찮아. 쭉. 우와. 잘했어요. 짱이야. 최고. 정적이 올랐어. <laughs> 또 놀아. 조금만 놀고 가자.